으쌰. 와, 되게 무겁네. 그치? 일단 타자. 아빠 지금 텐트 벌써 다 쳤대. 지금 타기 텐트 벌써 다 치고 기다리고 있대요. 저희 친한 오빠랑 같이 갔거든요. 아, 저거 카시트 갖고 나올게. 기다려봐. 와, 진짜 출발. 저 아이폰으로 핸드폰 바꿨는데 이거 뭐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지금 다시 리퍼 받았거든요. 다시 하나하나 다시 다 다운받고 다 설정해야 돼. 귀찮아. 나 진짜 출발할게요. 우리 애기는 지금 뒤에서 자요. 와우, 노을.
디진이 잠깐 놀랐는데 그게 지금 됐나?
형도 여기 한번 나가봐요.
응?
저 위에.
야, 우리 회사 거야 이거.
자기야, 잘 왔어? 고생했네. 안 힘들었어. 형이랑 같이 쳐가지고.
왜? 아, 이거 먹고 싶어. 우리 이거 먹자. 배고파. 도착하자마자 배고파서 과자 먹는데.
형 주고 있어요?
이게 이너야? 그 면 이너? 캔비 이너 텐트? 오, 되게 좋다.
면 텐트라서 습기가 안 먹을 거야.
아, 이게 면 텐트라 습기를 안 먹어? 아. 사이즈가?
맞지, 맞지.
겨울에 이렇게 쓰면 딱이겠다.
미미야, 이거.
아니 간이 테이블 있으면 갖고 와.
예, 조그만 거 해가지고. 이거 뚜껑 좀 주세요.
어디 거야? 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하지.
그때 어떻게 됐지?
아, 여기 근데 비 오기 전에 진짜 좋았는데, 그지? 비 오고 나니까 뭔가 폐허가 된 느낌이야.
폐허가 돼, 폐허. 그거 챙겨왔어?
뭐?
버터 내가 챙긴 거?
다 챙겨왔지.
좋았어.
맛있겠다. 배고파.
엄청 잘 챙겼네.
있는 거 다 챙겨왔지. 혜르, 뭐 밥 먹을 거면 의자 갖고 와.
어떻게, 무슨 고기부터 드실라고? 형, 소고기부터?
응, 소고기 먹자.
응. 오늘은 내가 버터를 챙겨왔다.
그니까. 그리고 돌아가고 있는 거 알지?
어.
그거 뭐 로그인 되는데 그렇게 해서 들어가면 비밀번호를 바꿔야 되더라고. 네, 알았어요. 예.
아, 장 이거밖에 안 남았네. 이거 와사비.
소고기, 소고기.
뭐 못 먹어, 매워서.
이거는 와사비 매운 거.
잠깐만.
잘 먹겠습니다. 대박.
형, 고기 맛있다. 이제야.
버섯 너무 맛있다. 내가 사놓고 처음 꺼냈네. 어떡하자고.
<laughs> 몸은 좀 괜찮아졌어?
그냥 코만 막혀 계속.
막 막혀? 저 살이 좀 빠진 것 같아, 며칠 사이에.
어.
그지? 얼굴 헬스해졌는데?
괜찮아.
괜찮아.
근데,
5초 이내 끝내.
인삼, 삼겹살, 김치 바로.
삼겹살이에요, 이게.
<laughs>
인삼, 삼겹살.
아, 이거 바닥을 평평하게 하는 거예요. 혜연아, 이거 줄까? 저 이제 아까 밥 다 먹고 이제 난로 이거 테이블 만들려고 지금 구조 변경하고 있어요. <laughs> 이렇게 하고 얘를 바꾸고.
평탄화돼 있는 데가 그쪽이에요?
응, 돌려, 돌려.
응, 됐어. 이렇게.
아, 그러네.
이렇게.
우와, 이쁘다.
이렇게. 어. 야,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우리 이제 티타임이야.
어?
티타임.
티타임?
더워?
너 지금 안 덥냐?
난 지금 딱 좋지.
나 너무 더운데 지금? 나 지금 식은땀 났어.
그럼 좀 더 줄일까?
어?
너 좀 몸 좀 따뜻하게 해야 돼. 감기 걸.
뭐야?
아니.
부러졌어.
부러졌다고?
어.
진짜로? 그러니까 좀
밖에 의자 있어. 내 거 의자 하나.
네, 있어, 있어.
아예?
아, 이거 해오름한테 줄걸, 씨.
아니 그걸 왜 그 막, 아니 근데 너가 이런 데서 바닥 평평하지도 않은 데서 막 무게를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그래.
밖에 의자 있어. 차를 지금 도킹을 해놔, 도킹 커넥터 있지.
그니까
여기 쪽에 베스티블 있지.
베스티블 있지.
그러면 이 가운데 공간은 진짜 거실로 쓰는 거예요.
베스티블 있고 거실하고, 그러니까 왜 텐트랑 텐트끼리 연결하는 도킹을 해서 여기를 거실로 쓰고 여기를 또 이걸 쓰고.
자면 저기서 자고. 지금 두 집, 그러니까 이게 접대캠을 해도 형이 지금 차에서 자면 되잖아.
자고, 차고 가고 우리는 여기 베스티블 안에 이너를 펴놨잖아.
우린 여기서 자면 되잖아. 응.
거기서 자면 되고.
아, 고구마 올려놓는 거야?
너무 뜨거워서 찬물 조금
네.
응? 광고? 알았어.
와, 이거 디자인도 되게 이쁘다. 이거 전자파 없는 전기 매트잖아.
전자파가 이게 아예 없어. 여기 안에 전선이 탄소 전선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니까. 아, 그러면 우리,
그리고 이게 방수 매트야.
아, 방수도 돼? 야, 너무 좋다.
그래서 이제 생활 방수 가능하고 세탁도 가능하고.
여기는 해오름하고 엄마는 여기서 자고? 진짜?
나는 여기 자리. 우리는 여기 자리.
아, 너랑 엄마랑 둘이서 여긴 좁아. 사이즈가 되게 넉넉한데?
이게 전선 빼는 데가 어디야?
여기 저쪽.
아, 여기 이쪽이야?
응, 응. 난 좀 작을 줄 알았더니 되게 크네, 사이즈가. 해오름, 우리 이제 따뜻하게 잘 수 있어. 아, 그래?
방식으로 만든 거라 냄새가
아야.
그래. 아니, 내가 지금 되게 솔향이 난다고 생각했거든?
아, 솔향 진짜 나?
그러니까 약간 시원한 솔향 같은 향기가 난 저 차 냄새인 줄 알았어, 처음에.
그게 이게 솔향 이게 입혀져서.
아, 난 이게 무슨 향인가 싶었지. 난 차 향 나는 줄 알았. 와, 여기서 아예 냄새 이렇게 나는구나, 향이. 오, 따뜻해지고 있어. 우와. 고구마 안 먹어? 엄마 고구마 먹을 건데? 오, 다 익었어, 익었어. 냄새도 나죠?
응.
나도 맡아볼래.
응, 일로 와서 고구마 냄새 맡아봐. 우와, 야, 진짜 잘 익었어.
어?
우와, 진짜 잘 익었어. 고구마, 와. 황금빛 고구마. 와, 완전, 아, 뜨거, 뜨거, 뜨거.
엄청 잘 익었다.
이거 난로에 전기장판까지 키우자면 너무 더운 거 아니야?
<laughs>
그치.
우와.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엄청 잘 익었어요, 고구마. 황금빛 고구마. 진짜 맛있어. 근데 지금 조금 뜨거운데. 먹어볼래? 잠깐만. 짜잔.
미미야, 나 영화 촬영 들어가면 혼자서 솔캠 할 수 있겠어?
응. 응.
이 장비들 다 들고 와서?
응. 할 수 있지. 해오름 데리고 다니면 되지. 해오름 잘 도와주잖아.
어?
해오름 데리고 다니면 되지. 해오름 잘 도와주잖아.
그러니까.
아, 뜨거워. 따뜻한지 좀 봐야겠다. 아. 오, 따뜻해.
나한테?
오. 우와. 오, 좋다.
어?
좋다.
전기장판 처음 써보는 거잖아, 우리 캠핑하면서.
오, 캠핑 <laughs> 처음 써보는 거지. 우리 노지 캠퍼 맞아?
예.
어, 노지에서 이렇게 다 쓸 수 있는 거야?
오, 되게 따뜻하다.
응, 그지?
어.
아씨.
오, 되게 좋은데?
응. 해오름 여기 따뜻한 데다 발 집어넣어.
이거 좀 옮기라고.
응, 알았어. 자자, 이제. 어. 따뜻하니까 더 졸려. 막 눈이 막 감겨.
이게 무슨 일이야.
응.
저희는 다 잡니다. 형님도 지금 다 자고 다 자요, 지금. 빠이빠이.
굿밤 되세요.
너무 작아, 소리가.
응. 굿밤 되세요. <laughs>
장염이나 이런 게 아직 안 나가지고 목소리가 지금 맹맹해요.
언제 날 거야? 지금 일주일째인데.
아, 몰라. 제가 드디어 드라마 촬영이 이제 끝나가지고.
아, 잔다면서.
자야지.
<laughs>
안녕히 계세요.
TMI야?
근데 이거 되게 쌈박하다.
어, 그지. 있으니까 좋다, 확실히.
전기장판 처음 깔아보는데 캠핑하면서.
그니까. 작년에 어떻게 버텼지?
그냥 잤지 뭐.
우린 핫팩으로 버텼잖아. 핫팩이랑 난로로.
빨리 자자.
응.
헤어는 좀 일로 옮겨.
응. 마이크 여기 있는데?
화장실 갔다 왔어? 어? 화장실 깨끗해서 좋아?
어. 여기가 작년에 왔을 때는 진짜 좋았는데 뭔가 그냥 평야 느낌 났었는데 어떻게 비 오고 난 뒤에 이게 뭔가 폐허가 된.
어. 비가 다 흡슬고. 수제비 칼국수 수제비 해먹을까?
그래. 저거 잘 오빠랑 해먹어. 나 어제 여기서 잤잖아.
어.
진짜 따뜻하게 잤어.
아, 진짜 따뜻하게 잤어?
어. 완전 신세계야. 이렇게 좋은 걸. <laughs> 우리 진짜 그동안 되게 원시인처럼 살았던 거 아니야? 진짜 나는 자연인이다 아니야?
이게 1600W짜리거든, 파뱅이? 한 7시간?
7시간?
어. 7시간이면 뭐 괜찮지. 근데 대부분의 캠핑 하시는 분들이 파워 뱅크 자체를 이렇게 큰 고용량을 많이 안 갖고 다니시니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이제 캠핑장에서 다들 쓰시겠지? 이렇게. 엄마의 스프. 오, 혜연아 조심해.
시리야, 시리야, 음악 재생해.
뭐야?
아, 저.
나 엄마 의자에 앉아 엄마 이렇게 안고 있어.
그랬죠?
혜연아,
이거 맛있다.
되게 맛있어.
응.
엄마 의자에 앉아.
응, 응. 맛이 어때? 맛이 좋아? 난로가 있으면 불을 안 켜도 돼서 너무 좋아.
맞아.
봐봐.
언제 다 치우냐?
그 이불 정리하고 가면 금방 치우지.
시원한 거 맞죠? 그거 폴대가 많이 없더라고.
차 밀리기 전에 후려야 돼. 어.
이거 되게 쉽죠, 오빠? 치기.
폴대가,
도킹이 쉬워요?
도킹이 내 거보다 좀 쉽게 되더라.
도킹하는 게 엄청 쉬워.
어제 완전 따뜻하게 잘 잤어요. 전기 매트 이거 하나 있다고 <laughs> 되게 따뜻하네. 전기 매트 필 때 바닥에 이 자충을 피고 바로 매트를 깔면 이제 자충 매트 같은 게 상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밑에 보시면은 매트 까기 전에 자충 있고 자충 위에 이렇게 커버 같은 거? 이런 이불 같은 거 하나 깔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매트를 깔면 이제 자충을 보호할 수 있어서 더 좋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매트 깔기 전에는 항상 사이에 커버를 하나 씌우고 매트를 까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2인용인데 2인용 사이즈인데도 이렇게 되게 가볍거든요. 그래가지고 다 안 버리고 다시 이렇게 선을 정리를 해서 다시 이렇게 딱 집어넣고 이러면 정리가 조금 더 깔끔하게 정리가 되니까 웬만하면은 구성품 그대로. 뭐 군대 안 갔다 와서 못 접을까봐?
아니, 나 침낭 접는 거는 또 처음 봤네?
아니 뭐 저거, 아니 뭐 저거 금방 하지.
민족의 발전이네?
내가 그동안 연약한 척하고 안 한 거지.
거기다 그 옮기지 마. 거기 여기.
이거 맞지?
네, 맞아요.
응.
근데 이거 내려야 돼.
레버만 내릴까?
이거 묶는 거 있어, 미미야.
응.
이렇게 또 형님과의 노지 캠핑이 또 끝났습니다. 여기는 정말 한적하다. 오늘 주말인데 총 3, 4팀밖에 없는 한적한 곳에서 노지 캠핑을 했는데 너무너무 좋아요.
몇 팀 없어.
날씨 너무 좋고. 어땠어, 자기야?
아, 너무 좋았어.
오케이.
조용하고 한적하고 좋다.
너무 조용하고 한적하고 좋았죠?
화장실도 깨끗하고.
그러니까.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또 가요, 형님.
저도 봐요, 다음에. 고생 많으셨어요.
가자. 어? 뭐야? 너가 올라온 길이잖아, 여기.
감사합니다. 오른쪽? 여기서 나 길 모르는데 자기야. 내비 찍었어?
아니지.